다른 멤버들이 미션을 하는 것을 방해하면 됩니다. 하지만 티나지 않. 어디서 왔어? 어디서?
그저 귀여워. 동안 10분 동안 기다려야 돼요. 아, 예쁘네요.
제발 선생님, 이 사람 좀 끌고 나가주세요.
나가죠.
자네 나한테 왜 그러는가?
그래서 내가 기분이 기뻐가지고 이렇게 하면 또 밀어내. 그럼 귀엽다고 하지 말든가. 귀여워요?
맛있다? 여기 뭐 묻었잖아.
꾸라 항상 예쁘다면서. 마, 지금 항상 예쁘니까. 꾸라 안경은 안 예뻐. 안경도 예뻐.
머리가 어지러워. 내가 바라도 그 맘이 다 다를까봐 좀 겁이 나. I'm a
비추니까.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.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.